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세로 구원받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도 죄악은 과거 완료형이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죄와 싸우고 있고 그 싸움에서 승리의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분과 닮았지만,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거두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이 육체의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분과 닮지 않은 부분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존 블랜차드라는 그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가 있는데 이분도 저처럼 이 죄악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묵상을 했던 분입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남겨놨어요. 죄악이 얼마나 간교하고 속이는지를 잘 알려면은 죄악이 우리에게 약속한 것과 그 결과를 비교해 보면 알 수 있다. 그렇죠. 모든 죄악은 저지를 때를 제하고는 항상 슬픔과 고통과 죽음만을 우리에게 남겨줄 뿐입니다. 어제는 약한 자를 괴롭히는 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특별히 우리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중보의 기도를 해 주시길 부탁하겠습니다. 약한 자가 괴롭힘을 당하고 착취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그런 세상의 법칙을 물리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자녀들은 예수께서 가르치신 것처럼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섬기는 세상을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의 제목을 늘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찬을 함부로 받는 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매월 첫째 날에 성찬을 받고 또 교회의 특별한 절기에 우리가 성찬을 받게 됩니다. 다음 주 금요일 날 우리가 성금요일 예배 때 성만찬을 받게 되는데요. 이게 항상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자세한 것을 늘 기억할 수도 없고 또 자칫 잘못하면 이게 반복되는 일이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성찬의 중요성을 잊기도 하고 이 성찬이 얼마나 거룩한 것인지를 이해하지 못하면서 부지불식간에 죄를 지을 수도 있는 거예요. 천주교에는 7가지의 성례가 있죠. 세례, 성만찬, 그리고 세례를 재확인하는 견진 성사, 그리고 죄를 성직자에게 고백하는 고해성사, 그리고 결혼성사, 그리고 성직자가 되는 이 안수받는 과정, 그것을 신품성사라고 하고요. 그리고 죽음 직전에 이 죽을 사람에게 그 사람이 지었던 모든 죄를 교회의 이름으로 용서해주는 종류성사. 그런데 이러한 7가지의 성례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라, 이것은 꼭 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세례 예식 그리고 성만찬 예식, 두 가지예요. 그래서 우리 개신교에서는 세례 예식과 성만찬만 성례전으로, 성례 예식으로 인정을 합니다.
가끔 이 고해성사는 우리 개신교에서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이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죄를 용서하는 권세는 성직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성직자는 그저 대언만 할 수 있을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사순절 기간에 우리의 죄를 살펴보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가집니다. 그래도 이렇게 고해성사가 있으면 참 좋겠다. 누군가 나한테 용서받았다라고 얘기해주면 참 좋겠다. 좋을 것 같아요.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무슨 죄를 짓고 사는지 좀 약간 궁금하기도 해요. 이 성만찬은 전통적으로 visible sign of invisible grace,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이는 증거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썼습니다. 성만찬이라는 것은 본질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은혜라는 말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따라서 이 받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세례를 받은 사람만 성만찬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이 거룩함의 경지에 다다른 사람만이 이 성만찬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이게 우리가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그 도시에는 그 Church of Christ라는 그 그리스도의 교회라는 이 교회가 있었는데 아주 아주 보수 중에서도 아주 최고 보수 교단입니다. 근데 이 교회에서는 악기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거룩하지 않다고. 그래서 기타와 드럼은 물론이고 교회 피아노나 올겐도 사용하지 않아요. 오직 목소리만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예배에 가보면 찬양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근데 이 교회 다니는 여성들은 반드시 발목까지 오는 긴 치마를 입어야만 돼요. 안 그러면 다 죄인인데, 오늘 죄인들이 참 많이 오셨네요. <laughs> 어느 날 제가 궁금해서 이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몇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그리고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이 교회에 오면은 성만찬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제가 질문을 했어요. 그때 이 그 Church of Christ의 목사님의 대답이 걸작입니다. 목사님, 죄가 없으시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가 마치 그 왜 당신이라고 죄 없겠느냐, 와봤자 별 수 없다, 뭐 그런 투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는 성만찬은 굉장히 제한된 사람들, 죄가 없는 사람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라기보다는 어떤 특권처럼 보여지는 게 있어요. 하지만 은혜라는 것은 원래 값 없이 주는 것이 은혜인데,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녔어야 되고 세례를 받았어야 되고 죄도 없어야 되는 그런 자격들을 정해놓는다면은 성찬이라는 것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라 이것은 특권이고 어떤 상품 같은 거죠. 아, 잘했다. 그러니 당신에게는 성만찬을 베풀겠다. 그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교회는 때로는 이 성만찬을 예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세례를 받았건 안 받았건, 지금 믿음이 굉장히 출중하건 믿음이 별로 없건 상관없이 그냥 성만찬을 줄 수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분에게 성만찬을 다 베푸는 것이 좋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값없이 주는 것이 되고 하나님께서 베푸시겠다는 그 은혜를 우리가 함부로 제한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전서 11장에는 이 성만찬에 대해서 몇 가지 주의할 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너희들이 세례를 받아야만 성만찬을 받을 수 있다, 혹은 너희가 정말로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만 성만찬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성만찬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받고 있는 이 성만찬은 우리가 보면 이게 동그란 그 웨하스라고, 웨이퍼라고 하는데 이 과자, 그 다음에 이제 포도주 한 잔, 이것을 받습니다. 화학적으로 볼 때 이것은 탄수화물 그리고 물, 이게 대부분인 음식이에요. 그런데 과연 그것이 다인가 말이죠? 아닙니다. 이 모든 물건은 의미라는 것이 항상 따라 붙습니다. 그냥 쉬운 예로 골동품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예전에 그 영국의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피우다가 버린 이 담배꽁초가 작년에 이 골동품 시장에 나와서 2,000유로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300만 원이에요. 담배꽁초 하나에. 이해가 되질 않죠. 근데 모든 물건은 그 보이는 물질로만 판단하지 않고 그 물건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로 우리가 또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역사적인 의미든 아니면 개인적인 의미든 그 물건이 내포한 의미를 우리가 함께 보아야 그 물건을 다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아이지만 옆집 아이와 내 아이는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왜죠? 똑같은 사람인데 의미가 아주 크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똑같은 빵과 포도주이지만 그 포도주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막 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선언하기를 이 떡과 포도주 안에 예수님의 희생과 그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요. 옛날 그 천주교에서는 이 의미를 굉장히 확대 해석을 해서 성만찬에 사용되는 떡과 포도주는 기도 후에 우리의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순간 이게 진짜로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로 변한다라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떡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그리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말씀하셨지만, 사실 우리가 이 떡과 포도주를 받아 먹을 때에 이게 진짜로 예수님의 살과 피다라고 느끼기는 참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귀로 듣고 이해는 하겠는데 막상 먹을 때는 그 의미가 우리한테 이렇게 크게 와서 닿질 않는 거죠. 그냥 절기가 되니까 의뢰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하고 우리가 받을 때는 의미가 있는 척하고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요, 이게 의미가 어떻게 부여되는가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어느 선까지 믿고 받아들이겠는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떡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을 상징한다라고 말씀하시질 않고 이것은 내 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일까요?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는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을 상징한다라고 말씀하시질 않고 이 잔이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어디까지 우리가 믿을 수 있겠냐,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성찬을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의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27절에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예전에 그 드라마 사극 같은 거 보면은 이제 가끔 그 사람들이 막 말을 타고 와서는 그런 걸 하죠. 죄인은 어명을 받들라. 그러면 이제 그 죄인이라고 불린 사람이 탁 와서 이렇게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면 그 옆에서 사약이요 그러면서 이제 약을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죠. 주로 이 말은 이제 내시가기 때문에 사약이요 그러지 않고 사약이요 뭐 그래서 이제 이걸 줍니다. 그러면은 이 죄인은 그 약사발을 받아들고 이제 버들버들 떱니다. 왜냐하면은 이 약사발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첫 번째는 이거 임금님이 주신 거고, 두 번째는 이 안에 독이 들었다는 것, 의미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벌벌벌벌 떠는 거죠. 적어도 이 죄인은요, 그 약사발을 임금님이 내리셨다는 것, 그리고 이것을 먹으면 죽는다는 의미를 알고 있었어요. 그 의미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감당할 수가 없어서 벌벌벌 떠는 거죠. 우리가 성만찬을 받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경솔하게 흘려듣지 않고 그분의 말씀을 사실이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이 빵과 이 포도주가 그분의 몸이고 그분의 피라는 것을 우리가 진짜로 믿는다면은 2000년 전에 승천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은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예수님의 몸을 우리의 손바닥 위에 얹어놓은 것이고, 내가 그것을 잔으로 받아들었다면은 과연 우리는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얼마나 진지하게 그 성찬을 받아야 되냔 말이에요.
성만찬을 어떻게 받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고 어떻게 믿고 있는가의 문제예요. 그래서 28절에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과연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믿을 수 있겠는가라는 그 도전입니다. 자기를 살펴봐야 돼. 내가 지금 정말로 이 잔이 예수님의 피라고 믿고 있는가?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고 내가 지금 인정하고 이것을 받고 있는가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것이 주의 몸이구나 분별하지 않고, 이것이 주의 피구나 분별하지 않고 그냥 대충 먹고 마시는 것은 나의 죄악을 먹고 마시는 거예요. 믿지 않았으니까 죄인 거죠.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헤이, 아니겠지. 이게 죄가 되는 겁니다. 그것은 그 떡과 그 포도주의 의미에 앞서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죄인 거예요. 자, 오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될까요? 과거에 성만찬을 받을 때에 혹이라도 가벼이 성찬을 받은 기억이 있다면 오늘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말씀이라면은 내가 의심하지 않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아이와 같은 순수한 신앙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의 상황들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지 성만찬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은 내 삶에 실제로 이루어지고 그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정말 순수한 믿음, 강한 믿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믿지 아니하는 그러한 죄를 더 이상 저지르지 아니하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오늘 저와 함께하여 주셔서 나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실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크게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